자, 심해를 하게 됐네요. 아, 심해라. 2편 촬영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워크에서 심해 세이브 파일 좀, 자, 받을게요. 상어에서 제 거는, 아, 잠시만요. 자, 맨 끝에 거 지우고. <coughs> 이거 전부 범고래에다가 넣고 상어를 세이브 하겠습니다. 네, 로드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하던 상어, 어이구. 네, 저번에 하던 상어를 로드 할게요. 어이구, 실수다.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복사해서, 자, LOAD 먼저 치고 이렇게 세이브를 해주시면, 자, 레벨 80에 백상아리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시야 200을 해줍시다. 이게 제일 편해요, 그래도. 자, 이제 뭐 간단하게 이런 것들을 잡아주고요. 귀환을 한번 쳐줍시다. 네. 자, 힘속성과 방어속성인데요. 힘속성과 방어속성을 구했다면 모든 속성을 하나 구해줍시다. 오케이. 좋아요. 저기를 뚫을 순 없지만, 그 근처는 갈 수 있죠. 일단, 한번, 아니. 80이면, 어디냐. 거기까지는 갈 수 있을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이 정도 됐으면은 중수에서 이제 놀아도 될 거예요. 80 정도면 중수에서 놀아도 됩니다. 네, 여기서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놀아주면 됩니다, 애들이랑. 공속이 굉장히 빠르고 데미지도 세졌습니다. 아, 좋아. 다 때려잡으라고. 자, 피의 사륙. 오, 피해 사륙이라. 피해 사륙이면 보자. W 스킬인데요. W 스킬은 그냥 지금은 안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가면 이런 식으로 배워놓으면 힘 곱하기 2.5배거든요. <clears throat> 힘 곱하기 2.5배면 그 점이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스탯이 지금 너무 낮으니까 2.5배여봤자 얼마겠어요, 데미지가. 475에서 2배, 2.5배면 어차피 별로 안 돼요, 이거. 네, 1000이라 해도 공격력이 요 정도밖에 안 박혀요. 자, 요 정도밖에 안 박혀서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광분 또한 그렇게 좋지 않고요. 자, 여기서 템을 얻어줍시다. 일단은 템을 얻는 게 중요하니. 자, 상어, 그러니까 이거 레벨 최대한 올린 게, 그러니까 만렙이 100이거든요. 100이면 다음 단계가 각성이란 게 있어요. 각성이란 게 있고, 그리고 그 전에 일단 잠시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좀 멈춘 것 같지만 명령어 이거 키는 거예요. 자, 히어로 심해온라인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전자 결합. 자, 조합 방법은 달빛은 모든 속성 플러스 5, 지능 속성 플러스 5, 아머 5, 마력 속성 플러스 5, 그 다음에 결합 속성이 필요하고요. 별빛 민첩만 바뀌고 체력 속성하고 바뀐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태양은 힘만, 또 별빛에서 힘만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민첩이면 민첩이랑 힘은 무조건 체력이고, 지능은 마력 쪽으로. 어차피 탱커하고 궁수 같이 막 활 쏘는 애들은 체력이 좀 따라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체력으로 찍고, 마법사는 지능이니까 마력으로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조합을 하시면은 레어템이 한 개가 완성이 돼요. 그 레어템은 지금은 못 보여드리고요. 레어템은 그때 제가 굉장히 세졌을 때 일각성 각성 한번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런 애들도 잡기가 힘든데요. 지금 상태로는 이런 애들도 잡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레벨업을 하고 스탯을 찍고 나서 좀 센 데로 가서 걔들을 잡고 걔들을 잡고 또 스탯을 찍어요. 걔들을 잡으면서 이제 강화 속성이란 게 뜰 건데, 강화 속성이 뜬다면 거기서 이제 체력 속성을 산 다음에 체력을 전부 다 찍어주고 거기서 또 강화 속성을 얻어줘요. 그 다음 방어 속성을 전부 다 찍어준 다음에 인어라는 몬스터를 잡으러 갈 건데요. 자, 이때까지가 저의 조그마한 공략이었는데요. 이 공략을 실행시키려면 최소한 이틀, 사흘 정도가 걸릴 겁니다. 많이 했을 때 말이죠. 저는 일단 이것만 보여드리고 나중에 혼자서 플레이를 하든지, 이게 버전이 많이 바뀌면서 조금 쉬워졌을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잡으면서 놀고, 제가 나중에 싱글 플레이에서 보고 이게 좀 쉽다 이러면은 방송에서 직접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반디캠으로 찍었는데요. 심해 온라인이나 이런 반지의 제왕 모드 같은 거는 이제부터 반디캠으로 찍겠습니다. 반디캠이라 하면, 그러니까 화질이 좀 좋아서 반디캠으로 한 건데요. 랭킹 안 떨어지기 위해서 반디캠으로 한 이유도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랭킹이 제가 아프리카 랭킹이 많이 많이 가까이 돼요. 많이 가까이 되는데 사람들이 전혀 안 들어와서 아예 들어오질 않아요. 재미는 있어도 재미는 있다고 하는데 전부 들어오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보셨다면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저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라쿠님이 전화가 오신데요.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어차피 제 방송도 안 오시고 저 힘든데 방송도 안 오셔요. 저분은 그냥 모른 척 할 거예요. 자, 레벨 100이 되었습니다. 이제 100 이상은 오르지 않아요. 아무리 레벨업을 한들, 아무리 애들 때리든 절대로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스탯인데요. 스탯을 보자. 10,000원을 벌면 10을 올릴 수 있어요. 데미지가 12 증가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했는데 난 너무 힘들다, 이게 키우기가 힘들다 싶으면 배틀넷에 가셔서 사람들이랑 같이 하셔도 돼요.